엄마, 나야. 사고 났어. 그리고 단 3분 만에 1,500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AI로 목소리를 복제한 사기에 당한 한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2025년 8월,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어요. 아침밥을 치우고 남편을 출근시키고 나서 잠시 쉬고 있었죠. 그때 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나 큰일 났어. 사고 났어. 휴대폰이 망가졌고 지금 경찰서야. 목소리는 정말 우리 딸이었어요. 숨 넘어가는 말투, 울먹이는 톤까지. 그건 분명 제 딸의 목소리였어요. 저는 물었어요. 무슨 일이야? 어디 다친 거야? 딸은 울면서 말했어요. 사고를 냈고 상대가 병원에 입원했대요. 급하게 보상해야 합의가 된다며 미안하다고 했어요. 전화기 너머로 누군가 빨리 처리하라는 소리도 들렸고 곧 어떤 남자가 전화를 받고 받았습니다. 어머니, 저는 형사 55입니다. 따님이 신호위반으로 접촉사고를 냈습니다. 피해자가 전치 4주 진단이고 지금 바로 병원비 보상하지 않으면 구속 절차에 들어갑니다. 정신이 아찔했어요. 사고, 구속, 병원. 모든 말이 너무 현실적으로 들렸어요. 그 남자는 말했죠. 급한 비용이 1,500만 원 정도 됩니다. 나중에 합의금으로 조정되면 일부 환불도 가능하다고요. 지금 바로 이체해야 따님 귀가가 가능합니다. 딸 목소리를 다시 들려줬어요. 엄마, 미안해. 빨리 좀 해줘. 그 말에 정신이 멈췄어요. 통장을 들고 은행으로 뛰어갔습니다. 사정 설명도 못했어요. 사고 때문에 급하게 송금해야 해요. 그 말만 남기고 1,500만 원을 보냈습니다. 조금 후 정신을 차리고 나서야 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왜 그래? 나 사고 안 났는데? 그 순간 눈앞이 하얘졌어요. 저는 딸이 아니라 AI로 생성된 딸의 목소리에 속은 거였어요. 모든 게 완벽하게 계획된 사기였습니다. 딸의 이름, 나이, 전화번호는 이미 유출돼 있었고 음성은 딸이 예전에 올린 유튜브 영상으로 학습시켰대요. 전화번호도 딸 번호와 한 글자만 다르게 조작됐습니다. 경찰은 말했어요. 요즘 AI 음성 사기는 가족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흉내냅니다. 감정까지 따라해요. 울먹이고 죄송하다고 말하고 문자까지 보냅니다. 그럼 피해자들은 진짜라고 믿죠. 저의 인생은 거기서부터 무너졌어요. 1,500만 원은 사라졌고 은행은 책임질 수 없다고 했어요. 가족들은 왜 확인하지 않았냐고 물었죠. 지금도 딸 전화만 울리면 심장이 멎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절대 당황한 상태에서 송금하지 마세요. 사고라면 영상통화나 음성 확인을 요구하세요. 전화온 번호가 아니라 가족의 진짜 번호로 다시 걸어야 합니다. 경찰은 현금 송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AI 음성은 단 5초만 녹음해도 복제가 가능합니다. 이건 당신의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기입니다. 목소리를 듣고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바로 거기서 그들은 사기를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과 당신 가족을 지켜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종요 한 번이 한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인터넷진흥원과 경찰청에 접수된 실제 피해 사례를 바탕으로 사실적으로 재구성한 허구 스토리입니다.